2022년 1월 14일, 사실 이날은 한창 SRT를 타고 있었는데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SRT PD 공모에 선발된 이후 첫 번째 일정으로 SRT 기장체험 촬영을 마치고 대전에서 서울로 올라오던 중이었습니다. 사실 아침까지만 해도 구독자 수가 9.98만 명이어서 SRT 담당자님한테도 한 다음 주쯤이면 10만 명 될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한 상태였는데, 일단 열차 타고 14시쯤에 구독자 수가 9.99만 명이길래 그걸 캡처해서 채널 커뮤니티에 올렸습니다. 근데 보시면 올린 지 1시간도 안 된 시점이라는 게 보이시죠? 이때가 거의 수서역에 도착할 때였고 뭐 지금도 9.99만 명이겠다 싶었는데 아니 벌써 10만 명이 돼버렸네? 아니 무슨 개꿀잼 몰카야? 아니 1시간도 안 지났는데 벌써 10만 명이라고? 네, 그렇게 저는 SRT 열차 안에서 구독자 10만 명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이게 주작일 수가 없는 게 9.99만 명에서 10만 명이 되는 걸 여러분들도 직접 보셨죠? 야, 이거 빨리 자랑해야겠다.
그 구독자 10만 됐네요.
되셨어요?
지금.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SRT에서 영광스러운 순간을 함께.
아까 네, 그러게요. 실시간으로.
아니 근데 진짜 내가 SRT하고 뭔가 있나봐. 어떻게 10만 명 딱 될 때 SRT에 타고 있었냐? 아무튼 정말 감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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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를 드립니다. 와, 이거 한지 거의 8년 정도 지났는데 드디어 10만 명이 되네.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삽니다. 모처럼 10만 명도 됐으니까 공장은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려야겠죠. 일단 진짜 오랜만에 Q&A부터 받아보겠습니다. 이건 뭐 10만 명 국룰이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영상에서 물어보고 싶은 질문들을 댓글로 쓰고 고정 댓글에 있는 이벤트 링크로 들어가서 설문을 제출하시면 그 중에 선정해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SRT 측에서 경품 협찬을 해주셔서 총 10분에게 SRT 굿즈들을 드리고 추가로 제 사비를 드려서 나머지 10분에게는 편의점 5,000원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끝부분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고요. 구독자 10만 명 채널의 특권이죠. 실버 버튼도 조만간 신청할 예정입니다. 그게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배송받으면 그것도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구독자 10만 명이라 정말 감개무량하네요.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제 빨리 Q&A 댓글 다시고 그냥 들어가세요.